점점 느낌이 이상해지고 있어. 주인 피부에서 이렇게 광이 나. 광.
맥반석 계란 아닌가?
뭘.
거울 볼래? 잡히지? 이렇게 돼야 되잖아. 나 왜 이렇게 밝아, 여기만?
이게 아이폰 따라 색감이 좀 다르더라고.
그건 맞아. 여기서 잡으니까, 밑에서 잡으니까.
그래. 아비꼬를 먹으러 갑시다. 어딘지 알아?
응.
오.
강남 내 손바닥 아니지?
<laughs> 아비꼬까지 태워달라 그러자.
그래. 너 뒤에 타, 나 앞에 탈게. <laughs> 안녕.
<laughs> 오늘의 첫 끼를 먹으러 간다. 너는 몇 개야?
나 사실 아침에 피자 먹었지.
아, 그래?
치즈 피자. 내가 좋아하는 그 트레이더스 피자가 있는데
아.
그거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진짜 이쪽으로 가자.
응. 헐.
진짜 맛있거든.
그래.
좋아요.
그래서 슈링크 아프셨나요?
아, 너무 아파요. 죽다 살아났어요.
또 할 건가요?
모르겠어요. 생각해볼게요. <laughs>
고민이 된다. 버섯을 먹을지.
응.
나도 버섯 먹을래.
음.
그래.
당연하지. 네.
맛있게 먹어.
음. 제인이 핑크 공주야?
핑크 좋아합니다. 이거 완전 예쁜데? 옷가게처럼.
오, 잘 참는데? <laughs>
라지가 낫긴 하다. 레깅스 입을 거 생각하면?
그런가? 그러니까, 그러니까 클 거면 아예 큰 게 나을 것 같기도. 그치?
어, 예쁜데? 트렌드 캠...
포틀랜드 Campsite?
Campsite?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나도요.
아주 귀엽다. 이것은 클럽이다.
주변을 살펴보며 인사해봅시다.
짠.
고객님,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.
제인이 그거 살 거야? 응. 그래, 가자.
가장.
난 이렇게 두 개라고 이렇게 걸치. 귀엽잖아.
진짜 귀엽다.
얘 새로 나왔나 봐.
난, 어, 뭐야, 마스크 뭐야?
라이언 길에서 주워온 뒤 라이언도 없나?
진짜 귀여워.
춘식이는 얘였어.
아, <laughs> 헐, 뭐야, 귀엽다.
<laughs> 귀엽잖아. 뭐 말아놓은 말아놓은 담요 같은 건 줄 알았어.
얘는 담요 아니야? 아, 진짜?
응.
귀여워. 아, 담요인가 봐. 이렇게 몸통에 얘가 담요 넣을 수 있고, 얘가 얘인가 봐.
그지? 아, 그래, 그러네.
그리고 얘는 친구 아니냐? 헐, 계산기 탐난다.
그걸로 픽? 그걸로 정했나?
네. 여관을 살 것입니다. 이거 아예 못 앉게 해놨네.
어? 못 앉게 해놨어?
원래 의자인데, 여기.
헐. 그러면
앉아 밑에 잠깐 가보자. 어차피 밑에도 뭐 많으니까.
<laughs> 문구류 쪽이 어디지?
밑에.
밑에야?
여기 내려가면 돼.
아. 바리바리.
가지 나는 가죽 느낌 나는 게 좋긴 해. 이런 거 예쁘다.
아, 그러네.
응.
가죽은 역시 갈색이 이쁘긴 하다.
맞아. 이런 카멜색.
응.
아주 내 스타일이야.
애주 빈티지하다.
드디어 탈출. 비 왔어? 눈 왔어?
계속 눈 와서, 눈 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? 어디 가서 앉아있어야 되지?